여기 어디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어? 프테라 녀석인가? 프테라는 하늘을 날아가니까 내가 어떻게 잡을 수가 없군. 땅으로 뛰어다니는 육식 공룡들을 나는 잡으러 가겠다.
그래도 초식공룡이 여기에 왔어. 그래서 여기로 왔어.
아니야, 아직 안 왔어. 어?
알았어.
파라사우롤로푸스? 아, 그렇게 가져가면 안 돼, 주호야. 여기다 놔둬.
얘, 속초공룡 아닌데.
얘 초식 공룡이야, 파라사우롤로푸스.
맞아. 아니, 얘 먹는 거야.
얘 풀 먹는 게 초식 공룡이야. 여기다 놔둬, 주호야. 그래서 파라사우롤로푸스는 아무것도 모르고 나 주호랑 놀러 가야지, 주호네 집에 가야지 하는데 악어가 기다렸다가 하더니 파라사우롤로푸스를 팍 물어버린 거야. 주호랑 놀러 가지 마라 너희들. 내가 배가 고프니까 너희들을 잡아먹으러 가겠다 하고 파라사우롤로푸스를 악어가 데리고 가지 뭐야.
그래, 난 낯선, 뭐지? 난 낯선 놀죠.
그러자 이 친구들이 원래 되게 무서웠는데 친구가 잡혀가는 걸 보고 갑자기 용기를 내기 시작했어.
내가 하늘까지. 난 우리 작전을 짜가지고 아빠는 여기 몰래 가가지고 아빠는 여기 있었고, 난 갑자기, 난 여기 벽을 올라갔대.
그러자 악어가 벽 위에 올라간 애를 보고 이렇게 하늘을 딱 보면서 저 녀석은 뭐지?
그래서 내가 있는데, 얘는
하고 있을 때 아빠가 이 옆으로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여기에서 몰래 파라사우롤로푸스를 탁 데리고 간 거야. 그래서 이 녀석 하면서 막 쫓아오는데 막 도망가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열려라 삐빅 삐빅 해서 징 하고 이렇게 도망을 간 거야. 이렇게 도망을 가고 문을 다시 닫자 악어가 이 녀석들 누가 내 먹이를 이렇게, 어?
땡큐.
여기는 길이 막혔잖아.
점프. 내가 여기 있는데.
너 여기 문이 닫혔는데 어떻게 이렇게 막 와?
저 점프할 수 있어요.
그렇게
여기 어때?
얘도 점프할 수 있어. 그렇게 하면 얘는 벽도 올라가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어?
알겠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신욱이가 이렇게 해서 문을 열고 왔잖아? 그러면 신욱이는 괜히 까불다가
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아치, 나무 다 펴놓고.
그러니까 그렇게 까불면 안 돼?
알겠어요. 나 여기 있을게요.
알았어.
나 여기 있을게요.
여기 문이 닫혔는데 얘네들은 여기를 어떻게 지나간 거지?
난 아까 여기 이렇게.
프테라가 하늘을 날고 있다. 프테라를 준비하고 징 프테라 징 프테라한테 미사일 발사!
<laughs> 아,
아, 그렇게 하지 마. 알았어. 안 되겠군. 됐다. 쟤는 저 문을 열 줄 몰라. 다시 주원의 집으로 가자. 하고 주원의 집으로 이렇게 왔어. 그러고선 망을 보고 있던 신욱이한테 신욱아, 쟤네들 여기 오고 있니 안 오고 있니? 이렇게 물어봤어.
아직, 뭐지? 비밀번호 안 물어가지고 아직 안 오고 있어.
알았어. 그러면 여기 안전하니까 여기로 숨자. 그랬어.
알겠어.
아, 다른 길을 찾아내야지 되겠다 하는데 그때쯤에 큰 공룡은 이미 다른 길을 찾아가고 있었어. 이 녀석들 여기 어딘가로 가면 저 녀석들 집에 갈 수 있는데.